아직 안 씻고 있는데요. 저분들 나가면 바닷물에 씻으려고 안 씻고 있는 거예요.
Hold my breath, looking up. Life moves in waves, it keeps changing. Catch a glimpse of what was you and me. It's gone again. Sinking in, back on the shore. One foot in front of the other. Close my eyes and feel you hold my hand just like you used to back then. These hopes dance high like sparks before they go out. But in that second, you're still mine. Diving in to all this endless space. Falling stars, but still I see you. A sweet escape, a lovely start, but letting go's the hardest part. Swimming in this deep, deep blue. I know I'm floating on this dream, but soon comes morning. For now I'll embrace our wondrous sea. Diving in to all this endless space.
역시 라면. <laughs> 어차피 빗소리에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을 것 같아 더빙을 시작했다. 하지만 저곳에서 뭐라고 한지 전혀 기억이 나지 않는다. 아마 가방은 젖었지만 가방 자체적으로 방수 기능이 있기에 안에 귀중한 내용물은 젖지 않았다는 얘기를 하고 있을 것이다.
아이씨. 아씨. 야, 씨. 야, 이거.
또한 나의 고프로와 노트텍 역시 방수 기능이 있어 비 따위는 무섭지 않지만 방수 케이스로 보호하고 싶다. <clears throat> 그리고 나 역시 비를 좋아하고 물에 젖는 것 따위 개의치 않는 상남자이다 보니 우산 없이 길을 걷는 건 좋아하지만 안구는 보호해야 한다.
지금 비가 오기 때문에 제가 할 게 없어서 일단 지금 찍어놓은 것까지는 다 편집을 했어요. 근데 비가 멈출 생각을 안 하네. 아, 그래도 이렇게 있으면 안 되겠어요. 이대로 있으면 또 잠들 것 같아. 딴 건 모르겠고 일단 나가보려고 해요. 제가 원래 이런 구도에서는 잘 안 찍죠. 움직이면서. 또 다른 사람이 보면은 또 좀 그렇잖아요, 이게. 내가 아무도 없으니까. 아무도 없... 아이씨, 참, 진짜. 나가서 그 오늘 좀 치킨이 좀 먹고 싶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여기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축수투고라고 하나요? 예. 저 내 니네 응? 친구들 먹을 거야, 자식들아, 이 자식. 거기 나가서 아, 힘들어. 아씨. 여기 읍내에 나가면, 가까운 읍내 나가면은 그 축수토가 있더라고요. 제가 봤어요, 오는 길에 또. 아, 그래서 그거 사가지고 올 겁니다. 아, 쪽팔려. 아우, 차에 사람 있었어. 아이. 아, 사장님 저기 엘리베이터 타실 생각 없나? 아. 아이고. 나 뭐야, 과자 사 먹으러 나왔어? 헤헤. 아이고. 에휴, 안 터져. <clears throat> 낚시하나 보네. 또 낚시하면 또 내가 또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와. Hi. Meron fish? Meron?
오. 오. 제가 낚시는 안 해봤지만 저 정도 물고기는 놔줘야 되는 거 아닌가? 아, 나도 누구랑 같이 와서 물놀이 하고 싶다. 비켜줄래? 비켜줬으면 좋겠다. 비켜줬으면 한다. 좀, 야, 야, 형아가 좀 지나가야 되거든. 아, 그냥 가면 되는 건가 이렇게? 자식이 엄청 굵네. 얘가 이제 이 동네의 그 작은 읍내 오른쪽에 이제 축스투고가 있고, 축스투고 맞나? 아닌가? 아무튼 어쨌든 치킨 파는 거 한번 슬쩍 둘러보고 가죠. 아, 여기 사람들은 뭘 하고 살까? 심심할 것 같은데 엄청. 아, 여기 있네 축스투고. 아, 그럼 아까 그건 축스투고 아니네? 뭐 어쨌든 여기 축스투고가 있으니까 여기서 사가야 되겠다. 아, 근데 사람이 되게 많은데 위험한데? 무서운데? 어, 뭐 학교도 있고, 어? 학교도 있고, 어? 학교도 있고. <clears throat> 축스투고 저기 사람이 너무 많은데 괜찮을라나 어쩔라나 모르겠어요. 그냥 밖에서 한번 사보고 너무 많다 싶으면은 그냥 저 입구에 있는 거기도 무조건 그 치킨을 팔긴 팔 거예요. 왜냐면 그 치킨 머리가 이렇게 딱 있었기 때문에 팔긴 팔 거예요. 살짝 대볼까? 사람 많이 없는데? 오씨, 여기 뭐야? 여기 주차 못하게 해놨네? 한번 뭐 갔다 와보죠 뭐. <clears throat> 무섭긴 한데 돈 너무 많이 들고 가지 말고. 아이, Meron, meron 치킨
How many?
Dalawa. How much?
two sixty.
Dalawa.
Linggo-linggo twenty-one ke.
사, 오백사십.
five twenty.
Sir? five twenty po.
아,
Salamat po.
Thank you. 아이고. 역시 이 시골 사람들은 그걸 안 해. 호객행위를 안 해. 부끄러워서 그러는 건지. 어, 맛있는 냄새. 이 뭔가 시골 사람들이 쿨해요. 그리고 저를 보는 것 같아요. 외국인이 말을 걸면 일단 흠칫 놀라. <laughs> 그 놀라는 게 보여. 나도 그러는데. <laughs> 제가 필리핀에 와서 한국 치킨 말고 그 처음이자 아하, 처음이자 마지, 처음이자 유일하게 먹어본 치킨이 이 축스투고라는 브랜드 치킨인데 기름이 굉장히 많아요. 먹기가 좀 그렇긴 한데 뭐 지금 한국 치킨을 찾을 수 없으니까 그냥 먹어야죠, 뭐 아쉬운 대로. 그리고 이 두 봉다리를 산 이유는 어, 어쨌든 간에 그 리조트에 직원들이 있으니까 사다 주면은 아, 좋아할 것 같아요. 아주. 아, 이 리조트 들어오면서 제가 이제 사장님한테 얘기했던 게 빨래나 청소는 안 해주셔도 된다 했는데, 이제 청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리조트 관리 차원에서 하셔야 되나 봐요. 그래서 뭐 이틀이든 삼 일에 한 번씩 어, 직원들한테 해달라고 이제 얘기를 해놨고, 빨래 같은 경우는 빨래방을 찾, 찾아서 이제 빨래를 맡기려고 했는데 사장님이 그냥 멀리 나가지 말고 그 직원들한테 팁 정도 주면서 그렇게 그냥 빨래 맡기면 될 것 같다라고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뭐 저 직원들은 또 저기서 산대요, 리조트에서. 그래서 외부 음식 먹기가 좀 힘들지 않을까. 예. 평소에 잘 못 먹는 음식 누가 이렇게 사다 주면은 그거 그렇게 좋을 수가 없거든요, 그게. 예. 혹시 합니까? 제가 라면 시켰는데 계란 두 개 넣어줄지? <laughs> 아, 물론 이 제가 뭔가 보상을 바라고 이러고 있다, 아닙니다. 예. 단지 마음과 마음이 통하면 계란이 하나에서 두 개가 될 수도 있다. 예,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뭐야? 뭐? 꽉 찼어? 와, 주차장이 꽉 찼어요. 주말에 장사 엄청 잘 되네요, 여기. 나는 그러면 영상을 어떻게 찍어야 되지? 사람이 이렇게 많으면? 큰일 났네. 일단 내려가는 것도 큰일 났네, 이거. 어. 미스! 응.
For what, sir?
이까,
For stock, sir?
아?
For stock?
No, 이, 이카오.
For mine, sir?
어, 어. 예.
Thank you, sir.
<laughs> Thank you. 아, 이거 주긴 줬는데 뭐라고 해야 되는지를 모르겠어요. 이, 이카오. 다, 뭐 친구들과 같이 드세요. 이걸 뭐라고 해야 되는 거지? 혹시라도, 혹시라도 오해할까봐.
음, 맛있네. 맛있어.
다 먹었습니다. 아, 배불러요. 아주 느글느글한 게 딱 좋았어. 지금 이 양 옆으로다가 방이 다 꽉 차 있어서 굉장히 불편합니다. 예, 저 같은 이 은밀한 모지리한테는요. 이 내일은 꼽사리 껴서 다이빙이나 한번 해볼까 했는데 이게 생각해보니까 다이빙 한 번 하는 값이면 삼겹살을 세 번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에? 여러분 같으면 하시겠습니까? 못하지. 예, 당연히 삼겹살 먹어야지. 이 정상적인 사고를 할 줄 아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삼겹살을 선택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조금 민감하신 분들은 이미 느끼셨을 텐데 제가 이렇게 한 자리에서 토크를 할 때는 언제나 카메라가 두 개였습니다. 근데 지금 세 개죠. 이 노트북 카메라가 되는 거였네 이거. 응? 이 내 노트북 이렇게 좋은 거였네 이거. 아 참, 제가 이 년을 넘게 써오면서 이제 알았어요 이제. 하, 역시 이 사람은 쉬어가는 타임이 있어야 이렇게 주변을 살피게 된다. 예. 그 전부터 제가 이 앵글 구도를 세 개를 가져가고 싶었어요. 멀가중 멀가중 이런 식으로. 그게 가능해졌다는 것. 넘나 행복하다는 것. 아, 오늘 근데 이상하게 졸려요. 예, 제가 좀 아침에 시끄러워서 깨서 그런 건지 이 넘나 졸리기 때문에 오늘 별로 한 건 없지만, 사실 어제 시내 나갔다가 찍은 영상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이 역시나 하루가 지나고 나면 다 마음에 안 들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영상들을 다 사용을 못해서 더 별거 없는 것 같이 느껴지긴 하는데, 어쨌든 이 마음에 안 드는 거 우겨 넣는 거보다는 짧게 가져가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이 드니까요. 물론 오늘 영상도 내일 보면은 마음에 안 들 거예요 또. 예. 여튼 쨌든 더 마음에 안 들기 전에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는 거 알고 계시죠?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카메라 보고 인사해야 되지? Bye, sir. Thank you, sir. Good night, sir.